좋아요와 구독, 안녕하세요, 준뽕인데요. 오늘 슈퍼 가서 어 담배 사러 갑니다.
내 거야.
나도 있거든. 오늘 갈색 세트예요. 갈색 세트. 날씨가 아주 화창하네요. 원래는 그냥 그 집에 있고 싶었는데 매니저가 저보고 담배 사오라고 해가지고.
뭔 소리야, 난 피지도 않는데.
매니저가 담배 사오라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고 있어요 지금. 와, 날씨 진짜 좋다. 근데 오늘 여러분 날씨가 진짜 좋네요. 열려라 참깨. 와, 햇빛 봐, 날씨 봐. 날씨 개오지. 아, 근데 난 햇빛이 싫어해, 햇빛이. 매니저님 빨리 와요. 얼굴 찌푸리지 마사, 마, 말아요. 모두가 힘들잖아요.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. 어, 차에 존나 예뻐. 눈이 부셔. 눈, 눈, 눈 셀카봉으로 가리기. 슈퍼로 가고 있어요. 매니저님, 내가 매니저님 가려주고 있어요. 무빙하지 마세요. 가만히 있어요. 내가 지금 방어막 해주고 있으니까. <laughs> 마트를 갈까 편의점을 갈까? 어차피, 어차피 매니저님 거 담배 사러 갈 건데 담배는 마트에서 팔잖아.
뭔 내 거냐고.
<laughs> 왜? 빡쳤어요? 어, 빡쳤어. 삐졌어, 삐졌어. 어. 마트로 갈게. 저 새끼 담배 사, 담배. 와우, 물. 뭐요? 나는 발발이에요, 발발이. 너무 추워요, 날씨가. 발발거리네, 발발거려. 어, 왜 한숨이에요? 예? 제가 그렇게 한심해 보여요?
아니, 계단 올라가는 게 짜증나서 그래.
아, 오늘 슈퍼 갔다 오기 컨텐츠. 뽑았어, 뽑았어. 분량 뽑았어. 산책 갔다 오는 거 너무 재밌네요. 아이쁘다, 아이쁘다. 너무 재밌네요. 개꿀띠, 개꿀띠. 집에 들어갑니다. 바이바이. 바이.